내국법인이 창고업체에 위탁해서 관리하는 재고자산이 장부상 수량과 실제 수량이 차이가 났는데 원인을 알 수 없었고요. 이거를 회계가 감모손실로 영업비의 비용 잡고 손금불산입 유보해서, 그러니까 내가 어디다가 창고에다가 뭘 맡겨놨단 말이에요. 근데 가보니까 없어. 없어, 연말에 실사라니까. 그래서 일단은 원인 파악이 안 되니까 일단 회계사들이 이걸 없어진 거를 감모손실로 비용 잡고요. 일단 원인을 모르니까 손금은 불산입하고 유보야. 상여가 아니라 사장님이 가져갔으면 상여인데 아니라 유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이게 창고업체가 잘못한 거네요. 창고업체가 뱉어내야 돼요. 계약도 그래요. 그럼 이제 창고업체의 구상권이 있죠. 그래서 일단 손금 불산입 유보되는 거를 손금산입 유보로 죽이고 창고업체에 대한 게 대여금이에요. 채권이란 말이에요. 보증 채권, 구상 채권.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그죠? 다시 익금산입 유보. 그러니까 세무조정으로는 작년에 감모손실 유보가 손금되고 다시 구상채권 유보가 되는 거예요. 10억이면. 그리고 창고업체가 망했다. 우리 대손에 보면 이 사람이 망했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게 되면 그때 그거를 손금으로 가는 거고, 이게 창고업체가 망했다가 세법상의 법인세 대손 요건이 구비되지 않으면 안 되겠죠. 뭐 요런 거는 또 당연히 그죠? 결산조정 사항이다라는 겁니다. 워낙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손 처리할 때 역시 똑같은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흐름 아셨죠? 끝!